이재명 정부의 첫 국무총리로서 이만한 적임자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. 후보자는 대학 시절부터 민주화 투쟁을 위해 헌신을 해왔습니다. 또 청년 정치인이 되어서는 그 참신한 그 이미지와 국민적인 또 인기, 이걸 또 토대로 김대중 대통령 국민의 정부 탄생에 앞장서 왔습니다. 중간에 인고의 세월을 상당 기간 겪기도 했지만은 내공이 더 깊어졌다는 평가들을 주변에서 했습니다. 그리고 작년 8월에 수석 최고위원이 된 뒤에는 윤석열 정권의 비상계엄 가능성을 경고를 하고 미래에서 온 정치인이라는 그런 호평까지 받았습니다. 그리고 12.3 내란 이후에는 내란 정권을 축출하고 지금의 국민주권정부를 출범시키는 데 앞장을 서오셨습니다. 정치는 약자의 눈으로 미래를 보는 것, 이 유명한 문구가 후보자께서 만든 말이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그러한 시각으로 서민들, 사회적 약자를 위한 정책 발굴에도 앞장서 오신 것 감사하게 생각하고 경의를 표합니다.